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후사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나는 빛의 망대예요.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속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는 말씀 제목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에요. 자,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신다고요?
그리스도.
맞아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이 되었어요. 내 안에 나의 것은 이제는 십자가에서 못 박고 끝냈어요. 그리고 이제 내 안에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오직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 되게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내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 말씀을 처음 듣는 자세로 듣는 거예요. 내가 알던 말씀, 어제랑 비슷한 말씀인 것 같은데, 나 저거 말씀 들어봤는데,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궁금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그 말씀을 청종, 청종, 청종이 뭐라고 했지요?
청종, 청종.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디에 새겨요? 내 마음에 새겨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행하는 거예요. 이것이 청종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나 어제도 예배 드렸는데, 또 주일에도 예배 드렸는데, 저번 주에 금요일에도 예배 드렸는데, 나 집에서도 예배 드렸는데, 이러한 마음으로 아 그래 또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말씀으로 듣는 거예요. 자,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은요, 바울 선생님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이것처럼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이 듣던 복음 말고 니네들이 알던 복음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라 말씀하시는 구절이에요. 그래서 주신 말씀이 이제는 내가 없고 이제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인생이다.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한 거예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직 되어지지 않고 내가 알던 복음, 내가 이 율법을 복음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 내가 지켜오던 것, 지켜오던 약속이 복음보다 더 중요해. 내가 알던 것이 복음보다 더 중요해 하고 서로 싸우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세요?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 교회에게 너희들이 알던 복음, 틀리게 믿고 있던 복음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로 알아라 하시는 거예요. 자, 이 바울 선생님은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주 정확하게 잘 알고 계셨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고 우리가 해오던 방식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하나님의 계획 따라 온전히 갈 수 있음을 고백했어요. 그리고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정확하게 오직 복음을 누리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밖에 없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바울 선생님은 고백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흘리셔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가 없다, 의롭다 칭하신 거예요. 그 은혜를 갈라디아 교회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르게 알았던 바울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지금 말씀을 주고 계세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이 시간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셨어요. 주인 되어 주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말씀하셨거든요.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예요. 그래서 이 견고한 망대 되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면요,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나서부터 올 수밖에 없는 문제와 혼미함과 미혹함 속에 빠져있던 나의 생각과 마음이 지금 이 시간에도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흑암의 권세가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고 완전히 뒤집어지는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흑암, 혼동, 공허 가운데 빠져 사단의 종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해방, 해방, 해방되게 하셔서 영적 문제를 완전히 이기는, 치유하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창세기 6장, 3장, 6장, 11장에 나 중심에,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내가 원하던 것이 최고야, 내가 믿는 것이 최고야 하게 만드는 이 흑암 권세가 완전히 무너지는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진 렘넌트들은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망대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게 하소서. 자, 우리 찬양도 불러봤지요. 그 망대가 내 안에 능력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망대가 우리 안에 세워졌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망대가 세워졌다면 이제는 나에게 무엇이 임하냐면 아랑아, 보좌의 능력이 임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망대가 되면요, 기도하는 친구들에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237의 빛이 되어서 비춰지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가 선교를 위해 필리핀을 두고 기도하고 네덜란드를 위해 기도하고 미국을 위해 기도하고 네팔을 위해 기도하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시간 미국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필리핀에 갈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필리핀을 두고 또 미국을 두고 네덜란드를 두고 또 네팔을 두고 기도할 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그곳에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많은 사람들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게 할 수 있는 이 잔치에 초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라는 잔치를 베푸셨어요. 그러면 나는 기쁜 마음으로 이 잔치에 참여하고 또 하나님을 몰라서 방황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이 잔치에 초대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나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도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시는 인생이에요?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이에요. 그리스도가 사시는 인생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의 망대가 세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고, 이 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은요, 이 예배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많은 사람들을 그 잔치에, 하나님의 잔치에 예배 속에 기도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이 전도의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나를 통해서 이뤄가는 우리 렘넌트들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그 일에 사용되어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